이십일일 새벽 네 시에 나왔고요. 새벽 네 시에 나오다 보니까 그 톡방에 있는 형들한테 물어봐가지고 날씨가 어떤지 물어봐서 좀 춥다 그래가지고 내복이랑 깔깔이 껴입고 나왔습니다. 이제 한 다섯 시, 여섯 시 정도 돼서 더워지면은 이제 바람막이랑 깔깔이를 서서히 좀 벗을 예정이긴 했는데 진짜 엄청 추울까봐 깔깔이까지 입고 나왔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깔깔이 입고 나왔는데도 안 춥다는 게 문제고요. 어, 이제 한 십일월, 십이월 되면은 이제 파뱅에다 다시 열선까지 추가해야 될 정도로 어, 손까지 아직 시리진 않은데 좀 선선할 것 같습니다. 어, 어제 한 열 시, 열한 시에 나오려고 그랬는데 아, 너무 피곤해서 못 일어나가지고 그냥 어제는 거의 쉬었다는 느낌으로 쉬고 새벽 네 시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새벽 네 시에 나왔다가 저녁에 또 한번 또 나와서 오늘 하루 쉬고 좀 쉬어보겠습니다. 요즘에 너무 영상을 찍는다는 핑계로 출근을 안 한 게 좀 있다 보니까 다시 초심을 잡고 주행 영상을 좀 올리고 저도 이제 꾸준히 좀 다시 좀 재출근하는 활력을 좀 찾아보겠습니다. 저녁하고 낮하고 날씨 차이가 좀 격차가 심해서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최대한 좀 두툼한 옷이라도 좀 저녁에 나오실 땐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. 당연히 새벽 네 시에 나왔으니까 콜은 없고요. 콜이 없는 만큼 콜 있는 식당 위주로 좀 지나가면서 어, 수원 쪽 인계동으로 나가긴 할 건데 봉담에도 이십사 시 술 먹는 곳이 있다 보니까 그쪽에도 혹시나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그쪽 구간을 지나가면서 인계동 쪽이나 오목천동 쪽을 살짝 지나가면서 부르는 곳이 있는지 한번 볼 겁니다. 그리고 장점이 뭐냐, 네 시이기 때문에 이미 셔틀 타고 집에 가셨거나 퇴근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못 가시거나 늦게까지 드신 분들은 저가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새벽이다 보니까 십 킬로미터 이내 거는 제가 잡을 수 있다는 거. 새벽 시간이 춥다 보니까 진짜 따뜻하게 입고 나와 있어야지 콜도 대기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. 좀 따뜻한데 카페나 무인 카페 들어가면 좋긴 한데 없는 경우를 대비해서 무조건 따뜻하게 입고 다닙니다. 진짜 춥습니다. 깔깔이 입어도 덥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호매실 쪽에 콜이 중간중간 좀 떠 있더라고요. 우선은 지금 봉담에 콜 없으니까 호매실까지 한 십 분이면 쏘니까요. 호매실 쪽 우선 가서 콜을 좀 잡던지 아니면은 수원으로 쏘던지 해보겠습니다. 세 시까지 일하실 거면은 깔깔이를 꼭 입고 나오시기 바랍니다. 정말 안 추워요. 이 정도 입어야 버팁니다. 금곡동에 도착했고요.
어, 여기서 수원역도 가까웠기 때문에 여기서 콜을 한번 대기해보고 어디로 갈지 한번 정하겠습니다. 실에서 우선 봉담 가는 거 첫 콜 잡았고요. 오늘 생각하는 거는 어, 호매실이나 봉담 아니면은 뭐 오목천 인근역일에 봉, 봉담으로 복귀하시는 분들 콜 위주로 한 일곱 시까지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목표를 생각하고 나왔고요. 어, 우선은 호매실에서 봉담까지 또 안전하게 모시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첫 콜 출발. 봉담 조금 전에 내렸고요. 두 번째 콜이 봉담에서 뜨긴 했는데 어, 만 오천 원이라서 우선 좀 지켜보겠습니다. 이만 원가량 될 수도 있는 콜이라서 운행은 한 육 분 칠 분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이 시간에 기사가 없어서 단가가 좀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으로 변경되자마자 잡았는데 잡자마자 십 초 만에 취소시켜버리네요. 해동에서 또 봉담 가는 거 잡았고요. 봉담 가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나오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 뭐 늦게 나와서 뭐 콜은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나온 만큼의 적당한 성과는 거둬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뭐 셔틀식으로 좀 계속 우선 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. 해서 지나가 봤는데 이중 배차입니다. 두 번째 콜 완료하니까 여섯 시 한 십칠 분가량 됐고요. 시간당 이만 원꼴로 벌었다고 지금 순익으로 생각 확인이 됩니다. 어, 어떻게 보면은 예상보다 콜을 한 네 콜을 탈 줄 알았는데 두 콜밖에 못 탔는데 우선 한번 한 콜 정도를 더 타보고 일곱 시 정도에 복귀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까 콜을 동, 한 분이 가시는데 두 개 부른 게 아니었으면 세 콜까지 됐을 건데, 자, 중복 콜이 가끔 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. 요즘 리뷰를 올려서 그런지 리뷰 보시고 이게 감사하다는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. 어, 그거에 도움을 되셨다는 분이 계셔서 너무 다행이고요. 매번 대리 뭐 적재 영상만 올리다가 조금 도움이 되고 홍보가 될 거 싶어서 또 올렸는데 홍보가 좀, 홍보도 좀 됐고 구독자분들도 좀 늘어났고요. 또 뭐 필요한 뭐 궁금하신 거나 뭐 슈퍼콤포 뭐 리뷰가 필요하신 분은 슈퍼콤포 리뷰도 따로 뭐 슈퍼콤포 리뷰할 게 뭐 있나 싶기도 한데 우선은 뭐 필요하면은 다시 한번 요청에 따라서 올려보겠습니다. 가끔은 미니텐에서 슈퍼콤포를 왜 바꾸셨냐 물어보신 분이 계신 반면에 저 기체 자체가 미니텐을 타신지 몰랐던 분도 계세요.
미니 텐에서 슈퍼콤포로 바꾼 이유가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, 미니 텐으로 대리하는 건 문제가 없었는데 슈퍼콤포와 안자타가 유행이 되는 시점에 미니텐으로서는 구독자와 조회수를 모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좀 슈퍼콤포 바꾼 경향도 있고요. 슈퍼콤포 바꾸면서 이곳저곳 다니는 것도 편하고 뭐 장타도 편한 것 때문에 바꾼 게 있는데, 슈퍼콤포를 바꿈으로 인해서 구독자가 좀 두 배가량 는 게 있어요. 최근에 급하게 영 명에서 이백 명 모으는데 한 오 개월 걸린 반면에 이백 명에서 오백 명 가까이 되는 거는 한, 한 달? 한 달 반채 안 된 것 같아요. 대리라는 것도 구독자 수와 동일한 게, 대리가 처음 할 때는 수익이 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재미도 없고. 근데 점차 점차 재미가 생기면서 실력도 늘고 수익도 늘고요. 근데 그에 반면에서 수익이 안정화가 되면 안정화될수록 delay가 옵니다. 현타가 오고, 아, 이 금액을 벌어도 이 벌은 거에 대한 감흥이 없을 때가 생깁니다. 유튜브 또한 똑같습니다. 구독자가 꾸준히 늘어도 어느 순간 현타가 옵니다. 어느 순간 매출이 오르지도 않을 수도 있고, 구독자가 늘지도 않을 수 있고, 조회가 안 을 수도 있고. 그 기점에, 저도 현타가 온 기점에 리뷰 영상을 찍어서 구독자가 좀 늘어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아쉬움이나 그런 힘듦이 좀 덜어졌고요. 그에 반면 또 대리를 너무 소홀하지 않았나 싶어서 요즘 탁송을 이제는 못하지만 대리를 좀 더 전처럼 열심히 하고 늦게까지 하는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 계시니 꾸준함을 저도 유지하도록 약속하겠습니다. 아무튼 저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어떻게 보면은 어제 나와서 일을 했어야 되는데 일을 못했다 보니까, 아, 이게 저 영상을 보고 아, 나도 일해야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이 돼서 뭐 수익을 다 떠나서 영상의 목적도 없지 않아 있고, 네 시에 나와서 여섯 시까지 시간당 뭐 한 개를 타서 시간당 이만 원 꼴을 버는 케이스를 좀 만들긴 했고요. 뭐 일곱 시, 여덟 시까지 콜 타긴 할 건데 마냥 대기한, 대기함으로 인해서 영상이 제작이 안 될 것 같아서 우선은 뭐 영상이 뜨면 땡, 영상이 아니라 콜이 뜨면 thank you고요. 우선 뭐 갑작스럽게 종료합니다 하면 좀 그러니까, 어, 항상 그 저 주변에 있는 분들도 그렇고 구독자분들도 항상 얘기하신 게 시작은 좋은데 끝에 갑자기 영상이 꺼진 경우가 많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방지 차원으로 우선 갑자기 콜이 없어서 철수할 걸 대비해서 미리 영상을 좀 남기고요.